경북 동해안 지역은 주말인 내일 맑은 가운데 낮에는 햇살이 강하겠습니다. 동해상에 발효된 풍랑주의보는 내일도 이어지겠는데요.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내일도 일교차는 크게 나겠습니다. 경주가 최고 십이 도까지 차이가 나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오에서 십 도가량 나겠는데요. 맑은 하늘에 자외선이 강하게 내리쬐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 동해상에 발효된 풍랑주의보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최고 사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바닷길 이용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포항이 이십오 도, 경주가 이십칠 도, 울진이 이십사 도, 영덕이 이십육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구름 많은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낮 기온은 울릉도와 독도 이십삼 도입니다. 내일 동해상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오늘 발효된 풍랑주의보는 내일도 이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해상에서 삼 미터, 동해 남부 해상에서 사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모레까지는 동해 남부 전해상에 매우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파도가 높게 일면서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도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까지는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화요일부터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